안녕하세요. 남도일보티비입니다. 광주 최초 뉴욕 감성 지식산업센터. 오늘은 삼일건설에서 시공하는 첨단 이 지구 허드슨 천사십일 모델하우스 현장에 왔습니다. 참고로 지식산업센터란 한 건물의 제조업, 지식산업, 정보통신산업과 이를 지원할 시설이 복합적으로 들어설 수 있는 다층형 집합건축물을 말합니다. 모델하우스에 들어서면 제일 먼저 눈에 띄는 게 바로 조감도인데요. 지금까지 느낄 수 없었던 웅장함과 외국에서 본 듯한 독특한 건물의 모습이 매우 인상적이었습니다.
네, 저희 허드슨 천사십일은 첨단 이 지구에 있는 뉴욕 감성의 비즈니스 지식산업센터입니다. 일, 이, 삼 층은 상가, 그리고 층고 오 점 사 미터의 십오 층 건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.
조감도에서 보이는 것처럼 건물 전체적으로 뉴욕풍의 벽돌과 메탈을 적용해 인테리어 디자인과 설계 모두 이국적이고 감성적인 느낌이 나고요. 이렇게 일 층에서 삼 층까지는 호텔급 피트니스 센터와 락 볼링장 등 상업시설이 들어선다고 해요. 일 층에는 중정가든이 있어 채광과 개방감을 높였고, 옥상에는 정원이 있어 입주자들이 편안한 휴식을 즐길 수 있도록 했습니다. 다음으로 허드슨 천사십일의 핵심인 지식산업센터를 살펴보는데요. 모델룸 타입은 크게 세 가지로 프리미어 오피스, duplex 섹션 오피스, 섹션 오피스로 나눠집니다. 가장 먼저 보이는 이곳이 바로 프리미어 오피스로 전용 면적 백육 제곱미터로 약 삼십이 평형입니다. 처음 들어섰을 때 여기가 백육 제곱미터가 맞나 싶을 정도로 공간이 매우 넓어 보이는 것이 특징인데, 층고가 약 오 점 사 미터인 만큼 개방감이 좋아 그렇게 느껴진 듯합니다. 모델룸처럼 복층구조의 사무실로 구성해도 여유가 있고 높은 층고를 그대로 유지할 수도 있어 공간을 자유롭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. 두 번째로 보이는 이 방은 duplex 섹션 오피스로 전용 면적 사십구 제곱미터로 약 십오 평형입니다. 앞서 봤던 프리미어 오피스와 마찬가지로 층고가 오 점 사 미터로 개방감이 좋은 특징이 있습니다. 또한 발코니 서비스 면적 추가 사용이 가능해 같은 사십구 제곱미터보다 여유롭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보이는 이 방은 섹션 오피스입니다. 전용 면적 사십구 제곱미터로 duplex 섹션과 똑같은 크기입니다. 크기는 똑같지만 층고가 삼 점 구 미터로 duplex 섹션보다 살짝 낮습니다. 복층이 필요 없다면 이렇게 일반 섹션 오피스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.
오늘은 첨단 이지구 허드슨 천사십일 모델하우스를 둘러봤는데요. 차세대 비즈니스에 최적화된 이국적 공간 디자인과 복합 상가들로 입주민들의 편의를 극대화한 것은 물론 분양금액의 최고 팔십 퍼센트 장기 저리융자가 가능하고 취득세 및 재산세 일부 감면 등 각종 금융지원 혜택과 법률적 정책 지원이 있어 매우 매력적인 곳 같습니다. 광주광역시의 비즈니스 심장이 될 첨단 이지구 허드슨 천사십일. 하루빨리 실물로 볼 수 있길 기대해 보겠습니다.